아니 저거 진짜 공갈 싸대기검으로 계속 때리니까 기분 나쁘네 진짜. 아니 이름을 어떻게 그렇게 상스럽게 짓니? 싸대기검이 뭐니 싸대기검이. 어? 잠깐만. 공갈님 선물 드리고 싶은데 혹시 스폰으로 못 오시나요? 선물을 주고 싶다고요 저한테?
화요일 내 생일인데 축하 좀.
어? 아, 어 생일 축하드리고요. 생일 선물 기대할게요. 어 스폰으로 한번 가볼까? 가자. 가입 버렸네. 어 저 스폰 왔거든요? 어, 어, 저 왔는데 뭐 선물이 어떠... 오! 오! 오이시 오이시! 오이시! 아이고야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김슬레이브님. 근데 뭐 어디 죽방 한 대 맞으셨어요? 눈이 한쪽으로 쏠렸지? 이게 또 기분 좋게 팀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줬다는 거는 정말로 저희, 저한테 이게 좀 약간 호의적인 부분인 거잖아요? 자 드릴게요. 드래곤알 수량이 하나밖에 없는 알이라니까? 아 저기요 저기요 그만 그만 때리시고요. 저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저 나와봐. <laughs> 아, <laughs> 아 그러니까 그만 때리라니까. 왜 말을 안 들었어요? 에? 됐어 됐어. 자, 이 정도 버리면 됐고요. 앞으로 깝치지 마세요. 예. <laughs> 거미줄이 좀 많이 부족해요. 이 싸울 때 거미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제가 어제는 일 대일로 싸웠기 때문에 거미줄의 효능을 많이 못 봤지만 이게 팀 싸움으로 가게 되면은 거미줄의 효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이 상대방을 묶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엔더 진주로도 나갈 수 있겠지만요. 나로 모드 꼭 보라고? <laughs> 내가 나로 그 나, 날아가면서 간다 간다 하면서 초발카 이러는데 초발카는 어디서 나온 단어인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욕은 하고 싶은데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니까 욕을 못해서 그 답답함에 순화돼서 초발카라고 한 것 같아. 버튼.
초발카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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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Let's get it. 호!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는데? 어 잠깐만 잠깐만. 어? 홀리 쉣. 아 죽는 거 아니겠지 이거? 제발. 어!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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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전하면 만원이라고? 내가 영재랑 팀할게. 오비에스랑 저기 뭐야 준영이랑 같이 팀해. 해가지고 이 대이 한번 싸우자.
<laughs> 아우 멍청이, 아우 멍청이. 아싸, 내꺼. 잡아, 조져! 와, 살려주네. <laughs> 놀랐어? 또 걸리네? 뒤에다 깔아줄게. 퍼지롱. 여기 찌롱. 못 푸지롱. 야, 다시 퍼지롱. 그렇지.
뭐야? 야, 밀칠게 내가. 빠뜨려 빠뜨려. 뭐야? 끝났어 끝났어. 아씨. 아니 안돼. 야, 야 김장나무야, 난전했잖아. 빨리 만원 싸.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입금이 좀 늦네. 어, 전에는 안 속더니 이제는 존나 잘. 나 진짜 무슨 뭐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해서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. 뭐 인보이스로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면은 야 안녕하세요, 어, 잘 부탁드려요, 어 사번님 어디 갈까요? 이렇게 얘기하잖아. 얘기하면은 왜 이렇게 목소리를 깔고 얘기를 하니? 내 목소리가 원래 이런데. 그러니까 억지로 깐 거 같다는 그런 어, 느낌을 받나봐. 하여튼 내 친구들이 내 목소리를 따라한다고. 야, 너 뭐해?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 따라한단 말이야. 오버하면서. 아, 아, 너 뭐하는데? 이렇게 말하면 어, 너 뭐하는데? 이러면서 오버하면서 얘기를 한다니까? 뭐, 뭐 내가 뭐 먹다가 아, 야, 개맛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러면은 갑자기 날 보더니 지도 이제 돈가스 이제 포크 찌른 채로 이제 들면서 날 쳐다 한번 쳐다보더니 야, 개맛있다 <laughs> 이렇게 따라하는데 존나 짜증나더라고. 아 잠깐만, 이거 나오는 거 딱 해가지고 이 새끼 나왔던 그대로 들어간다. 아 이거 다치네. 아이씨 뭐야. 나왔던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 했는데 난 좀 약간 원작 파괴 이런 걸 너무 좋아한단 말이지. 오른쪽 danger, 아 don't. 이쪽으로 쭉 가고 no 내려가 밑으로 워터 슬라이드 오른쪽 쭉 가 왼쪽 살짝 뒤 보면서 어 기모띠 지렁이 같아. 내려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받치고 기다렸다가 구경 한번 해주고 갔다가 쭉 가지고 자 점프하면서 둘 셋. 후! 아 위에 상자 이거네. 지금 빨리 해. 후!